안녕하세요, 왕눈이버거킹입니다. 오늘은 훈제삼겹살, 불닭볶음면, 실비김치 이렇게 준비했습니다. 맛있게 잘 먹도록 하겠습니다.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. 물은 동글동글 동글레차. 어마하지 않습니까? 여기다 한번 맛있게 먹도록 하겠습니다. 먼저 실비김치하고 먹어봐야겠죠? 실비김치는 먹을 때마다 와, 놀랍습니다. 어마하지 않습니까? 와, 고기의 육즙이 안에 꽉 차 있습니다. 엄청 맛있는데요. 근데 실비김치는 엄청 매웁습니다. 그래도 고기가 맛있기 때문에 참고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렇게. 고기를 너무 크게 씹은 것 같습니다. 와. 와. 실비. 대단합니다. 와. 와. 엄두가 나지 않네요. 와.
와, 양념이 와, 장난 아닙니다. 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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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와. 매운 데에다가 매운 걸로 한번 이겨보겠습니다. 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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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동글동글 둥글레차. 와, 대단합니다. 이거를 아무렇지도 않게 드시는 분들 존경합니다. 와, 와, 요번엔 불닭볶음면. 와, 와, 그나마 불닭볶음면하고 먹으니까 조금 더 낫습니다. 실비, 와, 대단합니다. 그래도 끝을 봐야겠죠? 이렇게 한입 하십시오.
와, 요거는 썰어서 가지고 오겠습니다. 뿅! 이렇게 썰어서 가지고 왔습니다. 다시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먼저 이렇게 한 점 불닭볶음면에 와, 양념은 조금 걸러내고요. 요번엔 두 점 이렇게.
와, 보이십니까? 와, 야, 이거는 대단합니다. 대단해. 와, 와. 이렇게 양념을 덜었는데도 어마어마합니다. 와우! 조금이라도 적게 먹으려고 한 번 더 잘랐습니다.
와, 여기까지 먹도록 하겠습니다. 고기는 조금 더 먹을 수 있는데요. 실비김치는 더 이상은 못 먹을 것 같습니다. 나머지는 나중에 제가 마저 먹도록 하겠습니다.
오늘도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. 실비김치 역시 대단합니다. 제가 졌고요. 다음에 더 맛있고 좋은 재료로 찾아뵙는 왕눈이 버거킹이 되겠습니다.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.